이번에는 다른 안건으로 넘어갑니다. 지역화폐 얘기인데 정부가 내년 지역화폐 지원금을 전액 삭감했어요.
네.
국비가 없다면 결국 그만큼의 혜택이 줄어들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전망하십니까?
네, 뭐 팩트는 일단 정부 예산안, 국회로 넘긴 정부 예산안의 지역화폐, 우리 부산으로 보면 동백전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동백전.
이게 제로가 된 거는 100% 사실이고요.
음.
근데 그것과 부산에서 동백전이 그러면 없어질 거냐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어.
예, 일단 왜 그런가 하면은 부산시는 설령 국비가 10원도 지원이 안 돼도 동백전이 소상공인들한테 주는 효과라든지 우리 소비자인 시민들한테 혜택이 조금이라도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는 그대로 정책적으로 개성해 나가야 된다 생각을 해서 지금 현재 우리가 혜택을 보고 있는 게 한 달에 30만 원을 사게 되면 5%의 캐시백으로 돌아오는 환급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그죠? 이 구조는 기본적으로 무조건 유지한다.
계속 유지한다.
예, 유지한다라는 방침을 국비 지원이 10원도 없어도 예, 그런 방침을 세우고 내년도 예산안을 부산시가 편성을 했을 거 아닙니까?
네.
저희들이 이제 국회에다, 시의회에다 제출을 지금 한 상태인데 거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30만 원의 5% 캐시백에 관한 예산을 지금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국비가 어떻게 될 것이냐인데 작년하고 지금 상황이 똑같은데 작년에도 정부 예산안에는 국비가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음. 네.
근데 국회에 들어가서 여야 정당들이 다 섞여 있잖아요. 그리고 정당을 떠나가지고 지역의 민심들을 보면 이런 지역화폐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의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게 살아납니다. 예, 그래서 일정 정도 금액이 살아나면 그게 다시 시비하고 매칭이 될 수 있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내년에 동백전이 사라진다.
음.
지역화폐가 부산에서 사라진다는 일은 절대 없다라는 것을 100% 확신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없다. 음. 좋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 동백전, 이 지역 화폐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도 함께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최근 대학 연구진에서 한 편의점 업체에서 결제된 동백전 이제 분석을 해봤어요.
네.
근데 1순위가 담배였습니다.
네.
73억 원 가운데 60%인 이 42억 원이 술과 담배를 사는 데 쓰였어요. 캐시백 5%가 세금으로 지원되니까 이 3억 5천만 원 가량이 쓰인 건데 술, 담배 소비는 이 시행 초기부터 우려됐던 문제 아닙니까?
네. 네, 그런 얘기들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이제 현실적으로 하나씩 좀 꼼꼼하게 좀 따져봐야 됩니다.
네. 어떤 걸 좀 따져볼까요?
일단 첫 번째는 숲과 나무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편의점 하나만 놓고 보면
숲과 나무? 네.
술, 담배 비중이 높습니다. 그러나 동백전 전체에서 이게 차지하는 비율이 얼마 정도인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다 통계가 나오는데 동백전 결제 전체 결제액 중에서 방금 말씀하신 그 편의점 있잖아요.
네.
담배 판매는 편의점에서 하잖아요. 식당이라든지 일반 다른 가게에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편의점 전체 비중에서 보면, 그러니까 동백전 전체에서 편의점의 비중이 3.9%입니다.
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나머지는 주로 식당에서 다 사용이 돼요. 거의가.
어.
식당이라든지 그다음에 미용실이나 이용실이라든지 이런 데고 자동차 관련된 데라든지 자전거라든지 이런 쪽에 사용되고 전체 동백전의 사용 규모에서 편의점이 차지하는 비중이 3.9%, 예, 3.9%고요.
음. 3.9%다.
그다음에 그걸 금액으로 환산을 했을 때 담배가 그럼 전체 동백전 중에서 담배가 차지하는 게 1.87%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한 편의점 안에서만 보면 그게 많지만 전체 그 동백전 안에서 봤을 때는 1.87%고 담배가 주류가 0.43%예요.
음. 동백전으로 봤을 때는 음.
그래서 이게 과연 얼마만큼의 그 문제가 있는지 한번 그 관점에서 한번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현행 법령상에 보면은 업종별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곳 이런 거는 지정이 돼 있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규모별로 상한액이 지정이 돼 있지만 품목별로는 제한 규정이 법적으로 없습니다. 적용시키기가 아주 어려운 제도적 문제가 안 되고 그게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건 되고 이건 안 된다라고 할 수 없군요.
그리고 타 지자체를 봅시다.
음.
아까 말한 것처럼 국비가 편성이 되면은 지역별로 이렇게 지역 화폐들이 존재하고 그러면은 그 지자체별로 이제 이 정책을 국비가 사라지면 이어갈 것이냐 말 것이냐 이런 것도 판단이 될 건데 타 지자체도 품목별 제한한 사례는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렇죠.
담배, 술 이건 안 되라고 해가지고 지정한 사례가 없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러면 자 그럼 억지로라도 하자 했을 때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 정도 들어가는가 하면은 가장 최소로 하더라도 32억이 들어갑니다.
그걸 제한하려고 하면
제한하려고 하면 단말기를 바꿔야 되고 그 시스템을 다 바꿔야 돼요.
네.
그 결제가 안 되도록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담배하고 그게 쉬운 문제가 아니죠.
술은.
편의점에 단말기 다 바꿔야 됩니다.
음.
예, 그래 32억 정도 추정이 되는데 방금 말씀하신 그 3억 5천만 원에 정도 쓰였다고 이제 이렇게 됐을 때 32억이면 10배 정도, 그러니까 10년치를 그냥 시스템 바꾸는 데다 다 들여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술, 담배를 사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견으로 얘기를 하셨는데 뭐 건강을 해친다는 의미에서 가급적 권장하지 않는 건 좋지만 그러려면 팔면 안 되죠.
그게 32억 원. 그렇군요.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건강을 걱정한다면. 애초에 팔지 말아야 되는데 팔고 있잖아요.
아.
근데 잘 보시면 편의점에 동백전으로 결제하는 것 말고 편의점 자체, 편의점의 일반적인 편의점에 비해서 동백전이 사용됨으로 해서 추가적으로 늘어난 거는 8.7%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결국은 일반 시민들은 그냥 담배 술을 편의점에서 가장 쉽게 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동백전으로 사는 게 일단 먼저 그거부터 결제하니까 8.7% 조금 더 높아지는 거죠.
네.
예.
음.
그러니까 동백전 때문에 술, 담배를 무조건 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술, 담배를 사는데 동백전 결제 금액 한도 안에서 먼저 쓰게 된다. 그래서 그 효과가 8.7%가 나오는 거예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네.
담배, 술을 편의점에서 팔 동백전을 적용시키면 소상공인들한테 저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은 매출 유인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술, 담배 사러 가서 과자를 산다든지 다른 것들을 사는 거죠. 근데 그걸 동백전을 결제를 못하게 되면은 이 다른 걸 같이 사는 것들이 줄어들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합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문제 제기의 의미는 이해를 하지만 그런 많은 기술적인 문제를 극복하면서 돈을 들여서 이를 바꿔야 될 상황인지에 대해서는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숲을 보냐, 나무를 보냐 이거에 따라 다르고 동백전 전체와 이 편의점 하나 봤을 때 이 차이가 분명히 있다.
네, 나무를 보느냐. 예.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또 하나의 문제가 이 예전에도 치과, 피부과, 대형 학원 등의 결제 비율이 높아서 개선 요구의 목소리가 있긴 했습니다.
네.
또 근데 이 상황에서 예산이 또 줄어들었잖아요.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개선하자면 어떤 점들을 개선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 말씀 중에는 치과나 피부과 대형 학원들에서는 동백전으로 사용을 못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의견이 반영돼 있는데, 예, 근데 그렇게 아까도 말한 건 전체 숲을 보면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
너무 여기 쏠리는 현상을 좀 막아야 되지 않냐. 그렇죠.
대신에 이미지가 이런 게 있죠. 치과나 피부과 대형 학원의 경우는 고액 매출을 내는 데인데 거기까지 돈을 지원해 줄 필요가 뭐 있겠냐, 혜택은 이제 이게 반영돼 있는데, 근데 요즘은요 우리 한국 사회가 전부 어느 분야든지 간에 양극화가 되어 가지고 잘 되는 치과, 아예 동네에서 안 되는 치과도 있고요.
네.
학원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서민들이 하는 그냥 일반 동네 학원들도 존재하고, 강남에 예를 들어서 뭐 큰 대형 학원이 있고 해운대 비싼 학원이 있는데, 그러니까 아까 저 품목을 얘기한 것처럼 이걸 구분을 짓기로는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그 업종에 포함된 소상공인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학원도 피부과도 치과도 소상공인 영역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이미 많아진 세상인데 그 사람들을까지 제외시키는 거는 너무 냉혹한 거죠.
네.
자, 그러면 문제 해법은 뭐냐? 상한 매출액을 가지고 조정하면 됩니다.
매출액으로.
매출액을. 그건 이미 부산시가 올해 7월부터 시행을 했습니다만 10억이 넘지 않는 상공인들한테는 기존에 아까 캐시백 5%라고 했잖아요.
네.
거기에다 2%를 더 얹어서 7%가 돌아가도록 소비자한테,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더 많이 그 길을 가게 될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10억에서 30억까지는 기준 그 캐시백인, 표준 캐시백인 5%를 주게 되고, 30억 이상의 매출이 일어나는 곳에는 그 캐시백을 안 해줍니다.
5%. 네.
저희들이. 그럼 예를 들어 대형 학원이다. 30억 이상 벌면 거기는 결제를 해도 결제는 가능하지만 캐시백을 안 해줘요.
돌아오는 게 없군요.
돌아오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매출 규모에 따라서 상한을 두고 있기 때문에 방금 말씀하신 그 고액으로 돈을 버는 매출을 일으키는 데까지 지원해 줄 필요 있느냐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제한이 될 수 있는 제도를 고안해 놓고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10억, 또 10억에서 30억, 30억 이상.
30억.
그래서 7%, 5% 아예 없다.
예. 예, 그거면 없다. 예.
네, 좋습니다.
예.
이번에는 좀 홍보에 대한 부분도 질문 드려보고 싶은데, 캐시백 요율이 사실 5%가 아니었잖아요. 원래 또 높았는데 떨어지고 또 정책도 왔다 갔다 하면서 신뢰도의 문제도 있긴 한데, 외적 성장도 중요하지만 지역화폐의 목적에 맞게 또 시민들에게 이 정책을 잘 홍보할 수 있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고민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홍보라는 건 가급적이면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해서 혜택을 봐야 되는 건데 시민들이 그런 거잖아요.
시민들이. 네, 부산 시민들이.
근데 이제 이용률이 좀 줄어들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가맹자들, 가입, 그러니까 동백전 가입한 분들은 부산에서 110만이 넘었거든요. 330만 인구에 110만이면 3분의 1이 가입돼 있는 상태인데 실제 이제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이용이 줄어드는 이유는 홍보가 부족하다기보다는 가입자가 3분의 1이면 엄청난 거잖아요.
3분의 1이죠.
홍보가 부족하다기보다는 혜택이 과거보다 좀 줄어들어서 그런 면이 좀 큽니다.
아,
옛날에는 많을 때는 100만 원에 10%였어요.
맞아.
100만 원 쓰면 10만 원이 돌아왔으니까 엄청난 혜택이었거든요.
10%였어요.
그때는 중앙정부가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소비 진작도 시키고 그다음에 소상공인 도와주려고 그런 정책을 펼쳤는데 이게 갈수록 금액이 줄어드니까 30만 원에 5%밖에 안 되니까 별로 이렇게 혜택이 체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용률이 줄어들고 있는, 그러니까 홍보의 문제라기보다는 혜택이 줄므로 인해서 관심도가 떨어지고 이용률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인데 어쨌든 저희들은 더 이상 안 없어지도록 이걸 유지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고 다른 지역은 아예 이제 지역화폐 없애는 데가 생겼습니다.
그렇죠.
내년 또 예산 편성을 보면 대구하고 대전, 울산은 아예 예산 편성을 안 했어요.
네. 없어요.
그리고 거기는 이제 사라진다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자체에서 운영을 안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예, 국비가 지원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보고 아예 편성을 안 해버리는 거예요.
오.
근데 우리 부산시는 국비 지원이 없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책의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소상공인을 도우기 위해서 무조건 편성을 하고 지속할 계획입니다.
그렇죠. 네. 말씀을 정리하자면 동백화폐는 없어질 일이 없다. 네. 그리고 이 매출액에 따라서 환급 퍼센테이지가 다르다.
네.
여기까지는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 윤석열 대통령의 시정연설 핵심이 긴축 재정이었어요. 이건 뭐 다 공감하실 건데 지자체들은 예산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 부산은 어떤지 여쭤보는데 이 가덕공항 또 산업은행 이전이라든지 내년에 진행해야 할 주요 사업들이 있는데 이 긴축 재정에 좀 막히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근데 예상외로 저희들이 정부 예산안을 분석을 해보면 우리가 사업 꼭지라는 표현을 씁니다만 사업들이 부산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핵심 사업들이 상당 부분 들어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엑스포 효과라고 저는 생각을, 부산에는 상당히 없는 건 아니죠.
그럼 부산에는 그렇게 해당되는 게 없다?
빠진 예산들이 있지만 우리가 핵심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도시의 미래를 설계할 중요 예산들은 상당 부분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네.
대표적인 게 아까 말씀한 것처럼 가덕도 신공항 관련되어서도 예산이 5천억 이상으로 지금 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이거든요.
음.
그리고 김해 아까 말씀했습니다. 부산 신항 가덕도죠. 신항에서 김해까지 가는 고속도로 건설하는데 이 부분에 가는 것도 1,500억이 반영이 돼 있고 그런 식으로 부산의 미래를 새롭게 만드는 데 도움되는 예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진 예산들은 있는 건 사실이죠. 정부의 어떤 국가 부채를 줄여야 되니까 아무래도 건전재정 기조하에서 전체적인 예산을 줄여서 많이 빠진 부분이 있는데, 특히 그중에서 R&D 예산 같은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저희들이 이제 국회로 그 예산 심의 기능이 넘어왔기 때문에 국회를 대상으로 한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는 중입니다.
음. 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우리 박형준 시장께서 지금 출국 지난주 하기 전에 2주 전에 이미 국회를 저하고 같이 한 바퀴 다 돌았어요.
네.
각 정당의 정책위 의장의 원내대표, 예결심사위원회, 예결위원회 위원장과 양당 간사라든지 이런 예산이 통과되는 과정에 제일 중요한 길목에 있는 분들을 한 번 더 다 만나가지고 부탁을 좀 드린 상태이고요. 그다음에 부산 지역의 두 개 정당하고 국민의힘과 민주당하고 예산정책협의회라는 것도 이미 다 완료를 해서 어떤 부분에 국비를 확보해야 될 건지에 대한 부산 지역 국회의원들한테 설명을 다 마친 상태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제가 이제 그게 상주반의 단장인데 국회 앞에다가 저희 그 국비 확보를 위한 국회 상주반을 별도로 편성해서 아예 그게 상주하고 삽니다.
만들었어요. 반장이시라고요?
제가 반장이에요. 그래서 수시로 국회 왔다 갔다 하면서 그 비상 상황을 체크하는 거죠.
네.
상임위별로 지금 예산 소위에서 지금 저 감액을 심의하고 있는 지금 단계예요.
네.
감액하고 난 다음에 정액을 심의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예산 소위에서 안을 만들고 나면 상임위 전체 회의에다가 회부합니다.
오.
이 과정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이거 끝나고 나면 저 예결산 소위로 넘어가게 되는, 특위로 넘어가는데, 이 길목을 매일 상주반들이 밤마다 체크합니다.
네.
밤에 늦게까지 회의를 하거든요. 그럼 비상사태, 예를 들어 이 예산이 감액이 됐다, 아니면 우리가 올려야 될 예산이 들어가지 않았다 하면은 저한테 정보가 옵니다. 그러면은 바로 국회의원, 관련 국회의원들한테 전화를 하거나 <laughs> 찾아가거나 부탁을 해서 한치의 빈틈없는 그물을 짜는 이 상주반을 지금 가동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이고. 어.
네, 그래서 뭐 그렇게 치밀하게 한 만큼 기본 정부 예산안에도 좀 나름대로 부산으로서는 선방한 예산안이 올라가 있는데 국회에서는 더 많이 당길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질문하고 싶은 게 산업은행 어떻습니까? 저번에 좀 답답하게 우리가 마무리 끝냈거든요.
지금요, 진짜 답답해 미치겠는데 부산은 모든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네.
시 차원에서 임직원들이 왔을 때 지원할 수 있는 것도 다 마련했죠.
네.
부산 지역의 국회의원들, 이게 정당을 가리지 않고 모든 국회의원들, 그다음에 상공회의소 시민단체까지 전담 TF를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이제 결전의 날이 언젠가 하면은 11월 21일 날 이 산업은행법을 다루는 게 정무위원회인데, 정무위원회의 법안심사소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뭐 다 들어가 있죠. 네. 네. 네.
법안심사소위원회에서 이 법안 개정안, 산업은행법 개정안을 안건으로 올려서 다루어서 통과를 시켜야 돼요.
근데요.
그래야지 정무위원회로 올라오는데, 문제는 그 법안심사소위원회의 위원장이 지금 민주당 출신의 국회의원인데 이분이 안건을 지금 안 올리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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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이분은 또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당 지도부의 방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부산 지역이나 경남 울산에 있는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님들은 다 내 일처럼 열심히 해서 산업은행 법을 개정을 하려고 하는데 민주당 지도부가 결정을 안 내리고 제가 보기로는 결정을 안 낸다는 것은 지금 어쨌든 총선 전에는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개인적으로는 좀 강하게 받고 있는데 그러니까 법안심사 소위원장이 한 발짝도 안 움직이고 있는 상태예요.
어. 이전을. 그렇죠. 음. 아니 11월 21일이면 다음 주인데요?
<laughs> 다음 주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또 20일 날 또 서울로 올라갈 예정인데 직접 찾아가서 안건을 올려달라는 것을 요청을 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럼 이게 만약에 안 올라가면 총선 이후로 미뤄집니까?
예, 그렇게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심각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아, 이게 좀 빨리 해결돼야 될 문제인데 이게 뭐 하루 이틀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산업은행의 회장이나 금융위원회 소관 상위 부처가 금융위원회니까 금융위원회 위원장이 직접 정무위원회 모든 국회의원들을 만나서 설명까지도 다 2주 전에 다 마친 상태예요.
음.
그러니까 모든 준비와 절차들은 거의 다 거친 상태고 결국은 당의 정책적인 판단의 영역으로 넘어가 있고 국힘은 무조건 산업은행을 이전한다는 관점에서 법 개정을 하려고 하고 있고 민주당 지도부의 마지막 결단이 남은 상태인데 지금까지는 아직 한 발짝도 변화된 모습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와. 다음 주에 당장 이 법안심사소위원회의 결정이 있고 또 그 다음 주가 또 엑스포예요.
그러니까요.
네. 아, 바쁜 2주를 보내셔야 될 것 같은데 12월 달에 만났을 때는 진짜 좋은 소식만 한가득 들고 <laughs> 아, 전 정말 강렬하게 원하고 있는 이 두 가지 안건을 우리 부시장님과 함께 얘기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좋은, 예, 국 아나운서님께서 에너지가 강하시니까 그런, 예, 네, 예,
자, 오늘 지역화폐 동백전 얘기 나눠봤고요. 또 부산의 미래죠. 광역도시계획과 또 정부 긴축 재정에 따른 이 부산의 주요 사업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 12월 달 기대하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시 경제부시장 이성권 부시장과 함께했습니다. 부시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